저는 장천 오로동 구미에서 아주 꼴짝인 곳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한 20리길을 걸어가거나 자전거를 타고 다녔습니다. 어렵게 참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당시는. 공부를 어느 정도 하다가 보니까 새로운 또 인공지능 분야가 대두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공부를 더 하고 싶어서 제가 일본을 가게 됐고 또 유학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초고속 정보통신망 구축 사업, 또 국가 R&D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기획을 하고 했습니다. 구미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구미는 첨단 도시입니다. 제가 바로 전공한 이 정보통신 첨단 산업도시가 현재 상당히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미 경제를 살리고 우리 첨단 도시를 다시 한번 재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는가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많은 구미 시민들이요, 미래에 대해서 걱정 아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발 좋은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기업 유치, 강소기업 육성으로 한국의 실리콘밸리를 만들면 구미가 살아납니다. 지금 삼성이나 LG 등 대기업이 떠나면서 구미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5공단 분양가를 낮춰야지만 좋은 우량한 기업들이 구미에 유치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기업체들도 대부분이 대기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해야만 구미 경제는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강소벤처기업 100개를 육성해서 구미의 경제체질을 완전히 개선을 해야 됩니다. 둘째는 벤처기업에 꽂힌 코스닥 상장 100개 정도를 만들어서 대기업에 의존하지 않고 자생력 있는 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셋째는 구미를 대구 경북 벤처벨트의 중심으로 육성을 해야 됩니다. 넷째는 중소벤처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구미 경제 살리기 펀드 같은 것을 조성해서 중소기업에 지원을 하게 되면 반드시 기업이 살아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산학연관이 서로 협력을 해서 연구개발이나 창업, 벤처를 육성을 하면 미래 발전의 성장 동력을 반드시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구미 경제는 살아나게 됩니다.
주말에 제가 지리산을 관광을 했었는데요. 그때 지리산에 거주하고 있는 연극단체와 지리산에서 예산을 받아가지고 하는 단체들이 있었는데, 외부 사람들이 갔을 때, 공연을 봤을 때 너무너무 좋았었거든요.
구미에는 문화예술이나 관광 분야에 대한 잠재력이 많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구미를 살리는 방안이 없을까요?
구미에 관광 방문객 100만 명을 유치해야 구미 경제가 살아납니다. 구미를 문화예술 역사, 기업 체험의 도시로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구미 1박 2일의 문화관광 코스를 개발해서 구미에서 관광객이 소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현재 공동화된 1, 2공단에 구미 글로벌 첨단산업 전시관을 건립을 하고 구미기업 탐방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새마을운동과 연계해서 동남아 중국 등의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외국인 방문객을 유치해야 됩니다. 금오산 테마파크 개발로 100만 명 관광객 유치를 해야 됩니다. 공단 내에 구미 면세점 유치나 공장도 가격의 아울렛 유치로 중국인 등의 해외 관광객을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그런 구미시 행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미래의 구미 행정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구미시의 정치 행정이 바뀌어야 구미가 삽니다. 공무원은 청렴하고 공정하고 봉사정신이 투철해야 됩니다. 특히 시정은 개방적이고 객관적이며 투명하고 전문성을 갖춘 행정서비스를 해야 됩니다. 구미시 행정은 시민들에게 항상 열려 있어야 됩니다. 온오프라인 시민 신문고 제도로 시민의 의견이 반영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구미시 공무원들이 소신을 가지고 시민들께 봉사할 수 있도록 공명정대한 인사 시스템을 운영하여야 합니다.
농업축산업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이분들이 잘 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구미시에는 농업, 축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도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농업, 축산업 하시는 분들이 잘 살도록 바뀌어야 구미가 삽니다. 구미 특산물이나 구미 브랜드를 발굴하여야 합니다. 구미시 행정은 농축산업의 소득 증대를 최우선으로 하는 도농복합 행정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앞으로는 6차 산업을 집중 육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구미시가 여러분들의 생산물을 인터넷 온라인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포장이나 상품 등록, 택배, 세무 서비스 등을 책임지고 원스톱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특히 구미시는 자영업, 영세업자분들도 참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직장인분들도 계시지만 자영업이나 영세사업자분들 이런 분들도 같이 공생할 수 있는 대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소상공인 영세사업자분들이 잘 살도록 바뀌어야 구미가 삽니다.
구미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영세사업자분들의 사업을 집중 지원해야 됩니다. 앞으로는 구미시가 오픈마켓, 스토어팜, 알리바바, 아마존 같은 해외 사이트에도 생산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구미시는 반드시 SNS 마케팅을 지원하는 센터를 운영하여야 합니다. 스타 마케팅, 세계 유명 SNS 왕홍 마케팅 등으로 외국인이 구미를 방문하게 함으로써 지역 내 기업이나 상가의 매출을 확대해야 합니다. 전통시장 지원 확대나 공예공방거리 조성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유치해야 합니다. 청소년, 청년들의 거리를 조성하여 역동적인 구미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구미 역세권을 개발하고 원평동 문화거리를 새롭게 디자인해서 구미를 살려야 합니다.
구미시에는 어르신, 복지소외계층, 그리고 저 같은 청년들이 많은데요.
이 모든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어르신, 복지소외계층, 청년 등이 잘 살도록 바뀌어야 구미가 삽니다. 서민이 행복한 구미, 서민이 제일인 구미를 위하여 구미시의 모든 행정과 예산 집행을 서민경제 활성화나 민생생활 개선에 집중해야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과 비전이 있는 살고 싶은 구미를 만들어야 합니다. 청년 창업, 일자리 지원센터를 운영해야 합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 일자리 연계, 자립기반, 후원 연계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구미시 독거노인, 다문화 가정의 복지사회 사각지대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구미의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타 도시에서 교육 정주 여건 때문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구미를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만들기 위해서는 교육, 연구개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교육기관, 의료시설, 쇼핑시설, 문화예술, 향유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구미도 충분한 소비력이 있습니다. 빠져나가는 자본과 사람들을 묶어두는 게 시에서 할 일입니다.